자, 이제 줄, 밑줄 그으려면 제가 이렇게 여기서 좀 해야 돼, 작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서 하시죠. 오늘은 어, 이게 펜실베니아, Superior Court 펜실베니아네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게 항소심이네. Superior Court니까. Supreme Court면 이제 어, 대법원이니까 펜실베니아. 그래서 요거는 페니, 아, Fancy Supply하고 이게 appellant이죠. Appellant하고 그 다음에 American Ash Recycling Corporation, 이게 이제 appellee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고등법원격이라 그러면 이제 항소, 그죠? 항소인, 항소인이 될 거고 피항소인이 될 거고, appellee는 피항소인이 되겠죠. 어, 이천육 년도니까 뭐, 뭐 한 십 년 가까이 된 그런 어, 판결입니다. 그리고 음, 요거 이제 before 하는 건 이제 그 앞, 이제 누구죠? 이제 판사 앞에서 한 거고, 앞에는 이제 appellant이 있고, 그 다음에 appellee가 있죠. Appellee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appeal from grant preliminary objections in the nature demurrer in favor appellee. 그러니까 어, 피항소인, 그러니까 우리 같으면 이제 어떻게 돼요? 피고의 손을 들어준 거네요. 그죠? 피항소인, 항소인이니까 preliminary objection in the demurrer. Demurrer는 뭐죠? Demurrer가 이제 주로 이 demurrer는 주로 어 이제 캘리포니아 쪽에서 많이 쓰는데요. 펜실베니아도 그렇고 demurrer는 주로 motion to dismiss죠. Motion to dismiss 똑같아요. 어, 그걸 이제 여기서 보면 preliminary objection 있어요. 그러니까 어, 상대방이 내놓은 어, 증거나 서면에 대해서 한마디로 기각시켜 달라고 한 그 내용에 있어서의 에, preliminary, preliminary objection이죠. 예? 그걸 이제 한마디로 허락하는, 거기에 대해서 어필하는 그런 케이스죠. 에, preliminary objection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 공부를 따로 해야 돼요. 한마디로 evidence에서 여러분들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 그러면 에, 상대방이 이제 증거를 제시하고, 이제 증거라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서, 에, 서면을, 준비 서면을 보내주게 되면 거기에 answer 있죠. Answer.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어, 또 reply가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어떤 어, 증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거, 한마디로 어, 거부하는 그런 내용의 형식이 되겠어요. 그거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배울 거고, 어, 일단은 이제 원심의 내용을 이제 보게 되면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이, 이 소장이죠. 소장에 어, 서면, 서면의 그 주장 내용은 이제 원심 이제 법원에서 이제 한 내용들 보게 되면 instant case, instant case는 이, 이 사건이죠. 이 사건에서 어떤 것으로 이제 우리가 발생된다, 출발하냐면 에, 건설 계약이죠. 건설 계약, 건설 프로젝트죠. 그러니까 Northern York High School 프로젝트니까 Northern York County, 주로 이제 학교들은 주로 이제 에, 교육위원회, 우리 같으면 이제 북부 여기 북부 쪽에 있는 교육위원회 소관이니까 이제 행정 이제 소관이죠. 이제 펜실베니아 쪽에. 그래서 한마디로 그 학교보다는 이제 위원회가 이제 대부분 행정에서 계통상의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 소위 위원회 쪽에서 한마디로 건설 계약을 체결했어요. 누구하고? General contractor하고 로바르란 어, general contractor죠. 근데 로바르란 어, 이 본 계약자죠. 본 계약자가 또 subcontracting 했어요. Subcontracting은 기본적으로 general contractor가 먼저 계약을 체결하고 하청을 주는 거죠. 그 특, 특정한 부분에 대해서 하청을 주는 거예요. 하청을 누구한테 줬어요? 어, 펜시라는, 펜시라는 데 대해서 한마디로 에, 진입로 쪽이죠. Driveway 쪽이나 어, 또 주차장 쪽을 한마디로 어, paving 한마디로 이제 그 우리 같으면 이제 그 노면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자동차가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예, 음, 까는 거죠. 뭐 여러분 우리 같으면 콘크리트나 그 밖에 여러 가지 어, 건설 어, 자재를 까는 그런 형태에 에, 만들었죠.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로바하고 소위 위원회, 소위 그 교육위원회 사이의 계약이라는 게 결국 뭐로 포함되어 있냐면 그 계약에 대한 어떤 스펙이 있었어요. 그 프로젝트에 대한 스펙, 그 공사 스펙이죠. 한마디로 어, 도로 도로죠. 도로 이제 도로를 한마디로 어, 까는 그런 프로, 어, 공사의 스펙이 이제 포함되어 있었는데 그거는 뭐죠? 에, 한마디로 하청이죠. 로바라는 하청회사인 펜시를 통해서 어, 소위 그 골재를, 그러니까 뭐 그, 도로공사 하려면 밑에 어, 포장을 하려면 골재를 깔아야 되니까 골재를 이제 사용하는 걸로 해서 이제 어, 스펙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스펙은 어떻게 됐어요? 에, 한마디로 에, 골재를 뭐로 했냐면 티티에이에이라는 Treat Ash Aggregate라는 골재로 그렇게 사용하는 것으로 이제 에, 한마디로 허락을 받았죠.
그렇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렇게 놔서, 그리고 나서 이 프로젝트, 프로젝트 스펙에 보게 되면 Notice to bidder. 한마디로 bidder는 뭐죠? 한마디로 우리가 어, 보통 이제 공사하려면 공사 입찰하죠. 입찰, 입찰자들이 하게 이제 통보된 게 포함되어 있는데 Availability Eklite라는 게 있죠. 한마디로 어, 돈 들이지 않고, 그죠? American Ash라는 회사로부터 이러한 그 골재를 음, 그죠? 어, 공급받는다. 그죠? 공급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어, 그 입찰자에 대한 그 통보가 포함되어 있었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엑스, Eklite라는 데는 이제 한마디로 공급자죠. 프로젝트 스펙 같은 경우는 이제 공사하려 그러면 뭐 여러 가지 들어가야죠. 한마디로 뭐 골재는 어떤 형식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죠? 여러 가지 소위 그 내용이 좀 전문적인 내용이지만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고, 스펙은 또 어떤 편지가 있었냐면 에, 소위 건축 설, 한마디로 공사 건축자로부터 예, 보낸 편지가 있었는데, 그게 American Ash라는 이제 이런 골재를 보관했던 취급하는 그런 회사죠. 여기서 한마디로 에, 무료로 Eklite를 공급받는데 그 어느 정도 양이 있는지를 우리 확인하는, 그죠? 그 편지를 어, 포함되어 있었는데 당시로는 뭐예요? 먼저 와서 그냥 누구든지 가져가라 라는 그런 형식의 편지가 이제 포함된 그런 내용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뭐가 문제예요? 그러니까 펜시가 뭐예요? 결국은 뭡니까? 이게 하청회사죠. 하청회사 결국은 American Ash라는 그 회사를 이제 연락해서 American Ash에게 이제 연락했죠. 뭐라 그러냐면 어, 만천 톤 정도 어, 필요하다. 그죠? 이 공사를 우리가 하려 그러면. 그리고 펜시가 다시 에, American Ash로부터 문제의 골재를 이제 에, 딱 지정했어요. 그리고 도로공사하는데 까는데 사용했고, 어차피 뭐 프로젝트 스펙, 스펙에 따라서 해야 되겠죠. 당연하게. 그려놓고 이천일 년 십이월 달에 이제 펜시가 하청업체죠. 이제 결국은 다 도로공사가 다 끝났죠. 끝내고, 에, 결국은 이천이 년도 이월 달이니까 뭐 한, 어, 한 이, 삼 개월 됐, 됐는데 결국은 뭐예요? 도로가 다 짝짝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어, 이게 뭐 하자죠. 하자니까 뭐예요? 연락해야 되죠. 에, 교육위원회에서 당장 이제 화가 나서 이제 한마디로 로바르한테, 로바르죠? 이제 원청업자한테 연락했어요.
연락해서 그랬더니 뭐예요? 원청업자는 다시 펜시한테 연락해가지고 자, 그 하자 있는 그, 어, 작업에 대해서 우리가 remedy 해달라는 거죠. 한마디로. 한마디로 보상하라, 구제, 구제해라 그런 뜻이죠. 예. 그러니까 펜시는 어떻게 했어요? 에, 이천삼 년 어, 여름에 또, 어, 소위 위원회에, 그죠? 무료로 자, 다시 그 작업을 완성했죠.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이게 펜시라는 데가 결국은 새로 작업을 하다, 하다 보니까 엄청난 이제 비용이 이제 들은, 들은 그런 케이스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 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 범위와 비용 자체가 이제 뭐가 또 포함되냐면 다 걷어내는 작업이죠. 그 다음에 Eglite를 처리하는 또 작업이 필요하고, 근데 이 Eglite라는 게 뭐예요? 결국은 에, hazardous waste니까 한마디로 material이니까 에, 좀 위험스러운 폐기물들이죠. 그래서 한마디로 펜실베니아 이제 환공, 저 환경 보호부에 따르면 이거는 이제 참 이 위험한 그 폐기물로 이제 분류되어 있었던 상태죠. 그러니까 무료로 갖다 쓰고 이제 하자가 생겨가지고 다시, 어, 걷어내고 그걸 처분하려니까 돈이 엄청나게 든 거죠. 근데 우리도 보통, 어, 어떤 집을 살 때 집값이 싸다 해가지고 집을 우리가 샀는데 이 집이, 어, 하자가 있어서 문제가 있어서 그걸 철거를 한다 그러면 오히려 집을 산 비용보다 더 많이 드는 거예요. 철거하려고 그러면, 그죠? 이런 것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펜시가 어떻게 됐어요? 아메리칸 에이시아, 에이시아한테 자, 자, Eglite를 좀 철거하고 처분 좀 해달라. 그러니까 뭘, 뭘 했어요? 아메리칸 에이시아는 내가 공짜로 준 것만 하면 됐지 뭐 우리가 그것까지 우리가, 어, 일이 우리 일이 아니다. 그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뭘까요? 펜시는 뭐예요? 아메리칸 에이시아한테 뭐예요? 자, 그럼 비용을 부담하라. 비용을 좀 부담해달라. 라고 이제 피해보상, 손해보상 청구한 케이스죠. 에, 그래서 이제 원심 법원의 판결은 어떨까요? 이제 보게 되면 펜시는 뭐라고 주장했어요? 자, 자, 이 새로 이제 그 까는 도로 포장하는 비용이 걷어내고 새로 포, 포장하는데 이십오만 천구백사십 달러니까, 야, 오십오만 불이 뭐 어떻게 돼요? 어, 거의 뭐 삼억 가까이 들었네. 예? 야, 한번 참 갖다 쓰고 결국은 그래서 또 거기에 또 뭐가 또 뭐예요? 이걸 또 처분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결국은 철거해가지고 처분하는데 어떻게 해요? 십사만 삼천이니까 한 일억 오천 정도 또 들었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한 오억 정도가 들은 거예요. 이게 공사 엉뚱하게 저기 무료로 갖다 쓰고 화재가 발생돼서 결국은 그걸 다시 철거하고 처분하는데, 우리도 뭐예요? 에, 집을 철거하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나오는 골재가 있잖아요. 밑에 파야죠. 콘크리트. 콘크리트 팔라 그러면 그게 톤당 가격이 또 있어요. 버리려 그러면. 그러니까 엄청난 돈이 든 거예요. 이 사람은 그냥 졸지에 하청 맡아가지고 낭비해 본 거죠. 아, 이게 참 이게. 그 어떻게 돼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손 들고 이민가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천사 년도 십일월 십팔 일 날, 에, 이제 펜시가 결국 어떻게 돼요? 펜시가 결국은 소를 제기한 거죠. Five count complaint이니까 이제 다섯 가지의 청구 소송을 이제 했는데, 첫째 뭘까요? 첫째는 에, 계약 위반이다. 계약 위반으로 이제 한 거죠. 두 번째는 뭘까요? 에, implied warranty, breach of implied warranty merchantability, 에, 제품에 대한 에, 보증 위반이다. 그 다음에 breach of express warranty merchantability, 자, 명시적인 제품의 보증에 대한 위반이다. 세 번째. 그 다음에 breach warranty of fitness for particular purpose, 어, 특수 목적을 위한 어, 상품 보증에 대한 위반이다. 그 다음에 promissory estoppel, 그죠? 어, 그죠? promissory estoppel은 알죠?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내가 바라던, 그죠? 내가 원하는 그런 형태의 어, 제품에 대한 기대치가 못 미쳤을 때 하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뭘까요? 당장 아메리칸 에이씨가 어떻게 됐어요? 자, 이 다섯 가지 내용에 대해서 어, 결국은 어, 기각시켜달라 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거기서 이제 어, 다시 어, 요청한 거죠. 결국 이제 이 문제는 계약 위반이다 볼 수 있다. 계약 위반이다. 첫째 주장하는 게 이제 한마디로 펜시에서 주장하는 건 계약 위반이다. 어,